<laughs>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경남은행 연수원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은 경상남도 창원시에 있는 아, 경남은행 연수원입니다. 아, 경남은행은 천구백칠십 년에 설립되고 어, 오십삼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아, 은행입니다. <laughs> 자, 이곳 경남은행에 아, 어제 오후부터 오늘 오후까지 아, 강의를 하기 위해서 출강을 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제가 천구십팔 번째 유튜브 영상 촬영을 이곳에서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아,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칠 박 십 일의 일정으로 미국 동부 지역과 캐나다 지역을 네 식구 가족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laughs> 자, 그 중에서 어, 캐나다 최대 관광 도시 아, 퀘벡입니다. 퀘벡 드라마 도깨비의 촬영 장소로도 널리 알려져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한데요. 그 퀘벡에 가면 가장 유명한 게 아, 샤또 프랑트낙 호텔입니다. 자, 세인트 로렌스 강이 내려다 보이는 어, 언덕 위에 우뚝 솟아있는 아, 샤또 프랑트낙 호텔은 아, 천팔백구십삼 년에 설립이 돼서 백삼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아, 퀘벡의 유명한 호텔인데요. <laughs> 아, 천구백사십삼 년 팔월에는 아, 제이 차 세계대전이 한, 한창 진행 중이던 천구백사십삼 년 팔월에는 아, 미국의 삼십이 대 대통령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과 영국의 육십일 대 총리 윈스턴 처칠 수상이 그곳에서 아, 미영 정상회담, 아, 이른바 퀘벡 회담을 하면서 아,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구체적으로 논의했던 그러한 아, 호텔이기도 하고요. 어, 그 이듬해 아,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일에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군사작전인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성공을 시켜서 아, 연합국이 이 차 세계대전의 반전을 어, 어, 기하게 된, 어, 그 <laughs> 상륙작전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이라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주도했던 연합국의 구성 국가들이 바로 미국과 영국과 캐나다 군대였습니다. 자, 그 퀘벡, 그곳이 바로 샤또 프랑트낙 호텔이고요. 아, 또 제십팔 대 프랑스 대통령 샤를 드골 대통령, 뭐 그리고 다양한 유명 인사들이 그곳을 방문한 호텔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어, 높은 언덕에 세워져 있는 그 샤또 프랑트낙 호텔에서 세인트 로렌스 강을 내려다본 풍경이 너무나도 멋졌고요. 아, 그날 칠 박 십 일의 아, 미국 동부 캐나다 여행 일정 중에 유일하게 <laughs> 비가 내렸던 날이 아, 캐나다 최대 관광도시 퀘벡을 여행하고 있었던 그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인트 로렌스 강변에 가서, 어, 삼백 미터 위, 거리에 있는, 어, 언덕 위에 우뚝 솟은 샤또 프랑트낙 호텔을 배경으로 <laughs> 아, 비가 내리는 가운데 오른손으로는 우산을 잡고 왼손으로는 셀카봉에 스마트폰 카메라를 장착해서 한 칠 분가량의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기도 했었습니다. 그곳이, 아, 퀘벡의 랜드마크 샤또 프랑트낙 호텔입니다. 그 다음에 <laughs> 북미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가 바로 그 퀘벡의 뿌띠 샹플랭 거리입니다. 아, 천육백팔 년에 프랑스의 탐험가, 아, 샹플랭이 개척한, 아, 도시라 해서 그곳의 거리 이름을, 아, 그 샹플랭 이름을 따서 뿌띠 샹플랭 거리라고 하는데요. 원래, 아, 캐나다는, 아, 천오백삼십오 년에 프랑스의 탐험가, 아, 자크 카르티에가 최초로 그곳에 도착을 해서, 어, 퀘벡과 또 남서쪽으로 약 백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몬트리올을 처음 발견을 했었던 건데요. 그게 천오백삼십오 년 프랑스의 탐험가 시-, 아, 자크 카르티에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약 칠십 년의 세월이 흐른 <laughs> 천육백팔 년에 샹플랭이라는 프랑스의 탐험가가 그곳에 다시 가서, 아, 그곳에 마을을 개척했습니다. 그러니까 최초로 그곳을 발견한 사람은 천오백삼십오 년에 프랑스의 탐험가 자크 카르티에이고요. 그로부터 칠십 년이 지난 천육백팔 년에 그곳에 마을을 개척한 사람은, 즉 정착촌을 개척한 사람은 아, 천육백팔 년에 프랑스의 탐험가 샹플랭입니다. 그래서, 어, 마을을 개척했던 그 샹플랭 이름을 따서 그 퀘벡의 구시가지 이름이 뿌띠 샹플랭 거리입니다. 그곳에 가면 가장 그 핵심이 되는 장소가 아, 샹송, 샹송 라이브 공연. 프랑스 아, 가요를 샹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샹송 라이브 공연이 어, 펼쳐지는 어, 샹플랭 극장이라고 있습니다. <laughs> 샹플랭 극장. 그 샹플랭 극장의 건물 벽이 바로 드라마 도깨비의 문이고요. 그곳에서 한국인 관광객들이 기념 촬영, 인증샷을 촬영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줄을 서서 기다리는 진풍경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자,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초까지인가, 아, 십육 부작인가 십사 부작으로 <laughs> 아, 방영이 됐었던 드라마 도깨비, 그 공유 씨가 김신 역할을 하고 김고은 씨가 아, 지은탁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울에서 캐나다 퀘벡으로 어, 순간적으로 이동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이동하는 경로, 게이트웨이 역할을 한 곳이 그 빨간 문인데요. 그 빨간 문이 바로 <laughs> 샹송 라이브 공연이 펼쳐지는 샹플랭 극장의 외벽의 빨간 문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어, 저 유튜브도 촬영하기도 했고, 어, 블로그형 사진 촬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줄을 서고, 외국인들은 그곳이 뭔 어떤 곳인지 잘 모르니까 한국인 관광객들이 줄을 서서 사진 촬영하는 것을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하는데요. 어, 여하튼 어, 여러 여행사, 그 패키지 여행 한국 관광객 패키지 팀들이, 여러 팀들이 줄을 서서 그곳에서 사진 촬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양한 곳을 갔습니다만은, 아, 루아얄 광장이라고 있습니다. 뿌띠 샹플랭 거리의 중심 광장이 루아얄 광장인데요. 그 루아얄 광장은 아, 프랑스의 절대군주 태양왕 루이 십사 세를 기리는 그런 광장입니다. 아, 태양왕 루이 십사 세, 짐이 곧 국가이다라는 명언을 남겼던 프랑스의 절대군주 루이 십사 세 잘 아시죠? 자, 루이 십사 세는 아, 천육백사십삼 년 오월 십사일부터 천칠백십오 년 구월 일일까지 무려 칠십이 년 사 개월 동안, 칠십이 년 사 개월 동안, 어, 프랑스의 국왕이었었습니다. 다섯 살의 나이에 국왕에 즉위해서 무려 칠십이 년 사 개월 동안 프랑스의 국왕으로 절대 군주로서 태양왕이라는 별명을 가진 루이 십사 세, 짐이 곧 국가다라는 명언을 남긴 그 루이 십사 세를 기리는 광장이 뿌띠 샹플랭 거리의 중심에 있는 루아얄 광장인데요. 그 루아얄 광장에 어, 루이 십사 세의 흉상이 있습니다. 어, 가슴 위에 그 모습을 그린, 어, 동상을, 조각상을 흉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머리만 나와 있는 건 두상이라고, 가슴 윗부분이 나온 그 동상을 흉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가슴 흉자. 그래서, 어, 루아얄 광장에는 루이 십사 세의 흉상이 있는데요. 흉상을 받치고 있는 기단의 아랫부분에 루이 십사 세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루이는 프랑스어로 적혀 있고 십사는 로마자로 십사가 표기되어 있는 루이 십사라고 표기되어 있는데요. 그걸 보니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루이 십사 세는 서양에 있어서 <laughs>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서양이 동양을 지배했던 서세 동점의 시대, 아, 십구 세기 천팔백 년대의, 어, 제국주의 시대, 서양이 동양을 점령하는 서세 동점의 시대에, 어, 서양이 동양을 그렇게, 어, 점령했던 그러한 제국주의 시대가 있었는데요. 그 전에 절대 왕정 시대에 서양의 역사에서 가장, 잠깐만요. 음. 자, 서양의 역사에서 <laughs> 가장, 아, 오랜 기간 동안 황제의 자리, 국왕의 자리에 있었던 인물이 바로 루이 십사 세입니다. 태양왕 루이 십사 세, 무려 칠십이 년 사 개월 동안 프랑스의 국왕이었던 분인데요. 자, 그분을, 그분이 엄청난, 아, 칠십이 년 사 개월이나 프랑스의 국왕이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작년에 서거하신 영국의 국왕 엘리자베스 이 세 국왕이 계시는데요. 그 엘리자베스 이 세 국왕은 칠십 년 동안, 아, 지-, 황, 국왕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자베스 이 세 국왕보다 이 년 더 긴 칠십이 년 사 개월 동안, 아, 국왕의 자리에 있었던 분이 바로 루이 십사 세입니다. 프랑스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지도자 네 명을 꼽으라면, 아, 태양왕 루이 십사 세, 그 다음에, 아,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육십구 년 동, 육십구 년까지 십 년 동안 프랑스의 대통령을 했던 시-, 프랑스의 십팔 대 대통령 샤를 드골 대통령, 그 다음에 <laughs> 이백여 년 전에 유럽 대륙을 평정했던, 아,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그 다음에, 아, 샤를마뉴 대제, 이렇게 네 사람이 프랑스인들로부터 가장 존경받는 지도자, 아, top 포인데요. 그 중에 루이 십사 세는 어, 태양왕이라는 별명을 가졌고 절대 군주로서 짐이 곧 국가다라는 명언을 남겼던 국왕이기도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동양사에서 보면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는 영조, 영조가 어, 팔십일 세까지 살면서 오십이 년 동안 어, 국왕을 했었습니다. 조선시대 이십칠 명의 국왕 중에 가장 긴 오십이 년 동안 국왕의 자리에 있었던 인물이 영조 임금이고요. 아, 삼국시대로 가면 고구려의 장수왕, 고구려의 장수왕은 아, 무려 구십칠 세까지 생존을 했습니다. 구십칠 년 동안 생존하셨던 분인데요. 그래서 장수했던 왕이라 해서 장수왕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계시죠. 그 장수왕은 구십칠 세까지 생존하면서 아, 왕으로 있었던 기관, 기간은, 재위 기간은 무려 칠십구 년이나 됩니다. 칠십구 년. 그러니까 서양에서 가장 오랜 기간 집권했던, 즉 재위했던 루이 십사 세의 칠십이 년 사 개월보다 어, 고구려의 장수왕이 어, 한 칠 년 정도 긴 칠십구 년 어, 동안 <laughs> 국왕의 자리에 있었던 분이 고구려의 장수왕이고요. 중국사로 가면 청나라 시대 강건성세, 아, 강희대제, 옹정제, 건륭제로 이어지는 아, 강희대제, 옹정제, 건륭제, 에, 강온건이라고 합니다. 강온건. 이 시대를 강건성세 백삼십사 년이라고 하는데요. 그 시기에 어, 재위기간이 길었던 인물이 강희대제. 강희대제가 육십일 년 동안 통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인 옹정제는 십삼 년밖에 못하고 과로사로 사망을 했는데요. 그의 아들인 건륭제는 할아버지인 강희대제보다 더 오래 집권하는 것은 할아버지에 대한, 어, 애의가 아니다 라고, 불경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할아버지의 재위기간 육십일 년보다 일 년이 짧은 육십 년 동안만 통치를 했습니다. 그 건륭제가. 그런데 육십 년 재위기간을 끝내고 상왕의 자리에서 또 삼 년을 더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아, 건륭제는 육십삼 년 동안 통치를 했던 중국의 청나라 시대의 황제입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제가, 어, 지난 팔월 이십오일부터 어, 구월 삼일까지 어, 팔, 칠 박 십 일의 일정으로 미국의, 어, 워싱턴, 어, 나이아가라 폭포, 캐나다의 토론토, 어, 킹스턴의 천섬, 몬트리올, 퀘벡, 그 다음에 다시 미국으로 와서 보스턴, 어, 뉴욕, 이런 식으로 칠 박 십 일에 네 식구 가족 여행을 하면서 방문했었던 곳 중에 한 곳이 바로 북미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인 아, 아, 퀘벡입니다. 그 많은 도시를 방문했는데요. 드라마 도깨비의 촬영 장소로도 유명한 아, 퀘벡, 퀘벡과 관련해서 아, 샤또 프랑트낙 호텔, 뿌띠 샹플랭 거리, 그 다음에 샹플랭 극장 건물 벽에 있는 드라마 도깨비의 문, <laughs> 그 다음에 루아얄 광장에 있는 바로 루이 십사 세의 흉상 관련해 가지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아, 금요일입니다. 주말 아침인데요. 아침 여덟 시 한 삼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자, 이제 강의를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여덟 시간 강행군이 진행이 됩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요. 행복하고 즐겁고 <laughs> 뜻깊고 어, 건강하고 보람찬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 경남 창원에 있는 경남은행 연수원 아, 건물을 배경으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